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플루이드를 보겠습니다. 자, 플루이드가 최근에 시월 십일 날 급락을 하고 나서 사실 꼬리가 진짜 길어요. 그죠? 그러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기만 하면은 누군가가 찍어 누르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십일선 돌파에 지금 연거푸 실패를 했는데 이거 이유가 있거든요. 자, 이 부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일단 지금 시장이 분명히 뭔가 하락은 끝난 느낌인데 확 치고 올라가는 애도 없고 그렇다고 막 무작정 빠진 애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단타를 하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이게 시장에 맞는 대응이에요. 올 한 해 대부분의 코인들이 비슷하거든요. 플루이드는 약간 다르긴 한데 작년 십일월에 트럼프 당선되면서 코인 완전 불장 왔다가 이렇게 지금 내려왔고, 여기에서 사실은 이렇게 올라갔다 눌림 준 애들이 있는 반면 이렇게 그냥 내려간 애들 조금씩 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가 정말 돈 벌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올해까지 사실 대부분의 alt들이 조정이라서 그래요. 근데 내년부터는 조금 alt 불장이 제대로 올 느낌이고 이미 준비가 끝난 코인들도 있고 서서히 준비를 하는 애들도 있고 아직까지 조짐이 안 보이는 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른 애들, 자리 좋은 애들 위주로 단타 추천, 단타를 거래하는 게 맞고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만 남기세요. 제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 뒤에 그냥 플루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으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힘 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해서 시장이 조금 움직일 수 있으니 우리가 이제 십일월은 조금 반등을 기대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플루이드도 제가 볼 때 십일월부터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자, 플루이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먼저 제가 오늘 추천드린 매직에덴을 보겠습니다. 자, 매직에덴 같은 경우에는 어제의 아카시 네트워크와 똑같은 것 같아요. 일단 이틀 전에 오르고 어제 이렇게 밀리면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아래 꼬리가 이십일선을 지켜냈고 그러면서 지금 N자 파동으로 올라갑니다. 해서 제가 일단 오늘 구 퍼센트 넘어갈 때 이제 십 퍼센트 요 정도 선에서 일단 끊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단타로 수익 실현한 상태예요. 자, 그런데 지금 아카시 네트워크가 요렇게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얘도 지금 조정 삼파가 돼버리면서 사실 내일부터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오늘 종가를 봐야겠지만 해서 지금 일단 단타 대응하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자, 코인들마다 올라가는 자리가 전부 다 다르고 상승폭도 달라요. 자, 오늘 올라가고 있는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 라인 밑에서 이제 위로 서서히 올라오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이평선 위에서 자리를 잡고 한 번 정도 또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찾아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영만 남기면 됩니다. 자, 단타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돈 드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많이 주세요. 대신에 여러분들 제 문자대로 거래해서 수익 많이 보신다면 그냥 가시면 안 돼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요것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도 큰 도움 되고 여러분들도 일단 조금 재미가 붙겠죠. 해서 시장은 분명히 십일월부터 올라갈 거고 오늘 밤부터 어쩌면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밤 굉장히 중요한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국 시간으로 이제 내일 새벽 세 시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지금 파월 연준 의장도 그렇고 윌러 이사도 그렇고 얼마 전까지 시장에다가 계속 시그널을 줬어요. 우리 이제 금리 내린다. 계속 영향을 주는 얘기를 계속 해왔고 시장에서 이미 서서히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예측치도 지난번 에프오엠씨보다 지금 금리를 낮춘다. 이쪽으로 지금 무게가 실려있는 상태인데, 사실 만약에 그러니까 금리 내리는 건 거의 기정사실. 근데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이게 정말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중립금리를 뭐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로 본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한 번 정도 더 내린다는 거고, 만약에 삼 점 사, 삼 점 삼 뭐 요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일단 두 번은 더 내리겠다라는 얘기로 봐야 돼요. 두 번이라고 보기보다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는 추가적으로 인하할 수다, 인하할 거다. 요런 지금 전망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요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데, 사실 씨피아이 보니까 물가 상승률 자체가 조금 둔화된 느낌이 들고, 근데 파월 연준 의장과 윌러 이사, 특히나 파월 연준 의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고용시장이 불안하다. 그래서 금리를 인하를 해야 된다. 우리는 금리 정책을 바꿔야 된다. 바꿀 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고용시장이 지금 불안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 기업으로 돈이 안 돌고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해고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고용을 조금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리가 너무 높으면은 돈이라는 거는 큰 돈일수록 안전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금리가 너무 높아버리면은 실물 경제 혹은 뭐 자산시장으로 녹아들지 않고 그냥 은행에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금리를 낮춰서 약간 자금을 시장으로 이동을 시키겠다는 취지고, 요렇게 지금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 중립금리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 요 부분에 포커스를 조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에프오엠씨가 십이월에 한 번 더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때도 금리를 더 내릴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에 영 점 이오가 아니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 컷 해버리면 시장 완전 난리 날 거예요. 우리가 요거까지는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네, 플루이드 일 년짜리 캔들입니다. 자, 지금 현재 일 년짜리 캔들이 양봉이에요. 그죠? 대부분의 alt들이 사실은 음봉인 거에 비해서 플루이드는 양봉이긴 하지만 지금 꼬리가 길게 달려있죠. 상장빔 터지고 나서 지금 현재 가격에서 두 배는 되어야 고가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보자면은 플루이드가 양봉인데, 자, 이게 생각보다 색깔이 중요한 게 뭐냐면, 사실은 올해 같은 경우에 물론 지금 위아래 흔들고 제자리에서 조금 올라온 거긴 하지만 이 색깔을 보통 유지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플루이드가 십일월에 제가 볼 때 오를 가능성이 좀 높아요. 다른 alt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십일월을 조금 기대를 해야 되고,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해서 에프오엠씨가 이제 오늘 새벽, 한국 시간 오늘 새벽이니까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서 시장이 조금 반등하는 걸 봐야 되고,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사실은 시월이고 일 일부터 이제 십일월 토요일, 토요일부터 일 일 십일월로 넘어가는 거니까 주말 혹은 다음 주부터 해서 조금 시장이 반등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봅니다. 자, 이제 월봉 보겠습니다.
네, 지금 플루이드 월봉은 뭔가 특징은 없는 상태예요. 다만 이번 달 시가 같은 경우에 칠천 원대다. 자, 요것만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앞전에 캔들들이 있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일단 하나 위로 올라왔죠. 하나 요렇게 눌림 줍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요렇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N자를 만드는 건데 대표적으로 급등하는 모양이 N자가 있고 작은 양봉 다음에 긴 양봉 나오는 게 있고 조정 삼파 뭐 요렇게 가건 이렇게 가건 하나 둘 셋 네 개 뭐 이렇게 가건 간에 일단 모양 자체가 요런 패턴으로 가는 애들이 지금 힘이 좋아요. 근데 지금 플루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변곡점 자체가 이십일선 돌파인데 지금 이십일선에 막혔죠. 왜냐면은 이번 달 월봉이 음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막히고 있는 거고 이십일선 넘어가면 사실은 월봉이 양봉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해서 사실은 시월 말이든 십일월 초든 이십일선 돌파가 지금은 가장 중요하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그럼 다음 달부터 서서히 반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소통방 말씀 잠깐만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코인판 커뮤니티에서 플루이드를 검색한 건데 사실 오늘 글 하나가 올라왔고 어제 뭐 그제 그전에는 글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시장 관심권에 있는 코인들은 글이 많이 올라오겠지만 그리고 올, 글이 많이 올라온다라고 해서 그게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해서 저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 여러분들과 만들 공간은 제가 일단 단타 추천을 좀 드립니다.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 원하는 모양으로 올라갈 때 일단 제가 추천을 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들 타점을 좀 눈여겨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뭔가 공통점이 보일 겁니다. 사실 오늘 플루이드가 이렇게 밑에서 올라갈 때 저는 이거는 손 안 대요. 사실 보지도 못했고 저는 이건 손 안 대지만 제가 원하는 거는 조금 안정적인 자리를 원하거든요. 어차피 단타할 거니까. 그래서 수익 극대화보다는 일단 수익 자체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 시장이 갑자기 급변할 때 도대체 왜 그런지 막 찾아보시잖아요. 요거 안 찾아보셔도 우리 소통방 들어와 계시면은 여러분들 바로바로 체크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공간 구독자 소통방 초대 드릴 거고, 숫자 영 뒤에 플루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초대 드릴 거고요. 들어오셔서 요즘에 영상 안 올라오는 코인들 들고 계신 것들 이거 어떤지 좀 봐줘 라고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릴 거예요. 그래도 나는 이렇게 번잡스러운 거 싫다는 분들은 그냥 숫자 영만 남겨주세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플루이드 주봉을 보겠습니다. 자, 주봉도 현재 지금 특별한 건 없어요. 다만 뭔가 올해 시가보다 일단은 위에 있다라는 정도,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지금 시월 마지막 주 주봉이 지금 현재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급등하는 패턴이 요렇게 작은 양봉, 긴 양봉이 있다라고 했어요. 만약에 이번 주에 되게 작은 양봉으로 끝이 나면서 다음 주에 일봉에서 자리를 바꾸면 다음 주 위로 꽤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주봉을 요 정도 체크하고 이제 일봉으로 넘어갑니다.
네, 일봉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연두색 라인이 이십일선이고 얘보다 일봉 캔들이 위로 올라간다면 월봉이 양봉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 월봉이 음봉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선 돌파에 실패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만 이때랑은 지금 다른 게 뭐냐면 오늘이 이십구일이에요. 우리 이십구일이면은 보통 뭐라 그러죠? 월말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월말 월초에 이 라인 위로 올라가면 월봉이 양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해서 지금 일단은 뭐 오늘도 괜찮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말에 조금 위로 딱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주말에 라인 위로 올라가면서 흐름 잡아놓고 다음 주에 크게 바로 가는 움직임, 이 무빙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진짜 어렵고 힘들었어요. 특히나 십일 날 진짜 완전 길게 빠졌고 물론 많이 올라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이번 달 음봉인 거고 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장이 좋을 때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이번 달 장 별로 안 좋았어요. 그 말은 우리가 이번 달도 그렇게 수익을 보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지금 시장을 바라봄에 있어서 뭐 플루이드를 바라봄에 있어서 가급적이면 이번 달까지는 단타로 대응을 하는 게 맞는 거고, 이번 달 지나고 올라가는 흐름 잡히면 그때 조금 공격적으로 대응해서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자, 월말 월초에 올라가야 된다. 그래야 십일월 올라가는 거고, 십일월, 십이월 연말에 올라가야 내년에 급등 준비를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 숫자 영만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영 뒤에 플루라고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